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순대국밥을 먹으러 갔습니다. 요즘 순대국밥 너무 자주 먹는데요. 순대국밥 하면 병천, 병천 순대 아시죠? 병천에 있는 충남집에 다녀왔습니다. 한번 그 맛을 알려드리러 가볼게요. 자, 먼저 평점을 한번 볼까요? 사 점 삼삼. 오, 나쁘지 않아요. 블로그 리뷰, 방문자 리뷰 엄청 많죠? 자, 그럼 좋은 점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별 다섯 개, 말이 필요 없다는 거죠. 원조는 다르네요. 줄 서서 먹은 시간이 아깝지 않았어요. 잘 먹었습니다. 어린이 국물을 따로 주셔서 좋았습니다. 어우, 센스 있다. 순대가 맛이 되게 진하고 하나도 질기지 않고 엄청 부드러워요. 와우. 그리고 괜히 병천 순대가 아니라는 이런 좋은 점들이 많았네요. 자, 그럼 그 반면에 안 좋은 리뷰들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이 점 오입니다. 순댓국의 내용물은 많지만 그 안에 순대는 부실하고 국물은 사골국물만, 어, 맞아요. 사골국물만 나더라고요. 방문코자는 앞집이 휴무, 아, 청화집이 휴무였구나. 자, 일반적인 순대국밥이라고 하고요. 오십 년 전통의 끝이 보이는 맛, 맹탕의 국물도 맛없다, 손절! 카운터 남자 직원 장사할 맘 일도 없음, 불친절. 그리고 엄청 길게 써주셨는데 결론은 불친절이었습니다. 아, 불친절 안 좋은데 과연 제가 느낀 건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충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대충정보통. 아우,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벌써 이백팔십 명이 다 돼가네요. 자, 우연히 저희가 병천에 일을 하러 갔다가 근처 맛집을 검색해보니까, 아, 병천이니까 진짜 순댓국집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 중에서 우리 청화집과 충남집 어딜 갈까 고민하다가 결국엔 두 개를 다 갔는데 먼저 충남집부터 소개합니다. 순대국밥 팔천 원짜리를 시켜서 한번 먹어보았습니다. 자, 우리 김치와 깍두기가 나오는데요. 김치와 깍두기는 우리 평점에도 많이 나와 있었는데 뭐 그렇게 맛있다 이것까지는 아닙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어, 옆에는 요렇게 다대기와 고추와 소금과 그리고 후추 그릇들이 놓여져 있습니다. 자, 취향에 맞게 넣어서 맛있게 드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순대국밥이 나왔습니다. 자, 단돈 팔천 원. 자, 내용물을 한번 볼까요? 와, 푸짐하다, 푸짐해. 자, 우리 충남집에는요, 다양한 내장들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순대와 부추, 파가 들어가 있는데요. 국물이 사골국 맛이 난다는 그 리뷰가 있었죠. 제가 느끼기에도 약간 사골국물 맛이 진하게 느껴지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국물 진한 맛이 너무 좋았어요. 어우, 제 입맛엔 딱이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친구와 함께 맛있게 맛있게 먹어보았는데요. 자, 우리 순대와 내장이 정말 푸짐하게 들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국물이 진해서 저는 정말 좋았어요. 진한 거 너무 좋아.
자, 그리고 밥을 말아서 맛있게 먹어봐야 되겠죠. 자, 밥을 말아서 맛있게 맛있게 먹었습니다. 자, 우선 양이 많아서 좋았고요. 그리고 국물이 진해서 약간 사골 국물 맛, 국물 맛 같은 느낌이 나서 저는 굉장히 좋았는데 뭐 사람마다 다른 거니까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그리고 저 이런 그 귀랑 오돌뼈 같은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있는 거 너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너무나 맛있게 먹었던 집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밥에다가 말아서 먹으면은 어, 정말 한 끼 든든합니다. 엄청 배불러요. 양이 엄청 많습니다. 자, 순대가 몇 개 있는지 한번 세어볼까요? 순대는 총 다섯 개가 들어 있습니다. 뭐 속이 꽉꽉 차 보이나요? 비슷하죠? 자, 저는요, 후추 넣고 그리고 다대기를 풀어서 먹었는데 처음부터 이렇게 먹진 않았어요. 그냥 본연의 맛을 느끼고 싶어서 나중에 다대기를 넣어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자, 우리 병천에 있는 충남집, 어, 우리 병천에서 순대국 처음 먹어봤는데 병천순대, 왜 병천순대 하는지 알 것 같은 그 맛. 순대의 맛은 정말 괜찮았고요. 국물 맛도 저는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자, 다음에는 그 반대편 청화집을 소개하도록 할게요.